고객님, 계산 안 된 물건을 가방에 넣으셨죠? 지금 CCTV에도 다 나왔습니다. 가방 좀 열어보시죠.
사람들 오가는 마트 통로 한복판에서 이른을 앞둔 이순자 씨는 갑자기 도둑 취급을 받았습니다. 평생 남한테 피해 한 번 안 주고 정직하게 살아왔다고 믿었는데 그날 마트에서의 몇 마디 말이 그 모든 시간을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경기도 안산 원곡동, 지은 지 30년 넘은 15층 아파트 단지가 줄지어 있고 그 사이로 오래된 소나무 몇 그루가 그림자를 드리운다. 이순자 씨가 사는 7층 집 역시 세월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베란다에 가지런히 놓인 화분과 빛바랜 커튼 덕분에 아늑한 분위기를 풍겼다. 매일 아침 순자 씨는 뜨거운 둥글레차 한 잔을 준비해 작은 창가 테이블에 앉았다. 차를 들이켜며 베란다 너머로 보이는 출근길 풍경을 바라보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었다. 68의 나이가 되었지만 그는 여전히 부지런했다. 남편이 떠난 지 벌써 2년이 흘렀지만 감정의 파도는 시간이 지나도 가끔씩 밀려왔다. 남편은 평생 공장에서 일하며 가족을 위해 묵묵히 살았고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도 당신은 이제 좀 편하게 살아 라는 말을 남겼다. 그 말이 들려올 때면 순자 씨의 가슴 한켠에서 따뜻함과 허전함이 동시에 피어올랐다. 남편이 없는 생활은 생각보다 조용했다. 가사일은 손에 익은 오래된 리듬처럼 자연스럽게 흘렀다. 기초연금과 젊었을 때 꾸준히 넣어두었던 소액적금 이자가 생활에 보탬이 되었고 불편함 없이 살 수 있을 만큼은 늘 확보되어 있었다. 아들, 딸이 각자 바쁘게 살아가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기에 그는 절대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했다. 그래서 자식들이 전화할 때마다 그는 똑같이 말했다.
엄마는 괜찮다. 너희들 사는 게 더 바쁘지?
그 말 뒤에는 늘 미묘한 씁쓸함이 따라붙었다. 혼자 밥을 먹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람의 마음은 자꾸 작아지고 사소한 외로움이 몸속에 쌓여가는 듯했다. 하지만 순자 씨는 혼자라는 이유만으로 주저앉을 성격이 아니었다. 매일같이 화분을 돌보고 동네 시장을 돌아다니며 필요한 식재료를 하나씩 고르는 시간은 그에게 소소한 활력과도 같았다. 그날 역시 그는 장바구니를 들고 원곡시장에 들렀다.
콩나물 한 봉지와 두부 한 모, 그리고 할인 스티커가 붙어 있는 사과 몇 개를 담으며 상인들과 짧은 인사를 나눴다. 시장을 나오며 느껴지는 익숙한 단내가 참 좋았다. 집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둘째 딸 이름이 떠 있었다. 전화를 받자 딸의 목소리는 조금 들떠 있었다.
엄마, 준호 다음 주에 입학식이야. 시간 되면 와줄 수 있어?
순자 씨는 잠시 멈칫했지만 금세 미소를 지었다. 손주 이야기가 나오면 마음이 자연스레 따뜻해졌다.
아이고, 그럼 가야지. 손주 첫 학교 가는 걸 내가 빠질 순 없지지.
전화를 끊고 난 뒤 그는 냉장고 옆에 붙여둔 마트 전단지를 하나씩 펼쳤다. 입학 기획전, 신학기 문구 할인, 책가방 최대 40% 할인 같은 문구들이 눈에 들어왔다. 그는 전단지의 가격표를 손끝으로 천천히 따라가며 어떤 가방이 좋을지 가만히 떠올렸다. 손주 준호가 가방을 메고 교문을 들어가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그려졌다. 그는 잠시 고민하다가 장롱 위에 올려둔 남편의 옛 지갑을 꺼냈다. 낡은 갈색 가죽에 남편 손때가 배어 있어 만질 때마다 남편이 살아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지갑 안에는 오랫동안 쓰지 않던 체크카드 한 장과 얇게 접힌 현금 몇 장이 있었다. 그는 남편 사진이 끼워진 카드칸을 손끝으로 살짝 스쳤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 중얼거렸다.
여보, 오늘은 이걸로 우리 손주 가방 하나 사줄게.
그 말은 마치 오래된 집안에 서서히 스며드는 햇살처럼 따뜻하게 퍼졌다. 그리고 이순자 씨는 가방을 챙겨 들고 천천히 아파트 현관문을 나섰다. 그의 하루가, 그리고 작은 사건이 일어날 예고 없는 날이 그렇게 시작되었다. 안산 중앙역 근처 버스 정류장에는 오전 햇빛이 부드럽게 내려앉아 있었다. 출근 시간대가 지나 비교적 한산했지만 이순자 씨의 발걸음은 다소 빨랐다. 신학기 시즌이 되면 대형마트들이 앞다투어 행사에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도 서해프라자마트 안산점은 문구류 종류가 많아 손주 가방을 고르기 좋은 곳이었다. 평소라면 두 번 환승이 번거로워 그냥 동네 가게에서 사겠지만 손주의 첫 입학이라 생각하니 마음이 조금 더 부지런해졌다.
버스에 올라탄 그는 흔들리는 차 안에서 창밖을 조용히 바라보았다. 낡은 간판을 단 식당들, 점심을 준비하는 분식집, 새로 생긴 카페들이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갔다. 이따금 남편과 함께 장을 보러 다니던 시절이 떠올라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하지만 오래 머물지 않았다. 오늘은 손주를 위한 날, 그 생각이 모든 감정 위로 다시 단단하게 내려앉았다. 대형마트 앞 자동문이 열리자 안내방송과 확성기 소리가 한꺼번에 밀려들었다. 과일 코너에서는 향긋한 사과 냄새가 퍼져나왔고 카트를 밀며 이동하는 사람들 사이로 여러 가지 행사 전단지가 나부꼈다. 오랜만에 큰 마트에 와서 그런지 어디로 가야 할지 잠시 헷갈릴 정도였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 문구완구 코너로 향하자 입구 한가운데 커다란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새학기 준비, 지금이 가장 알뜰한 시기. 벽면에는 다양한 책가방들이 줄지어 걸려 있었고 바닥에는 필통 색연필 공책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아이 손을 잡고 온 부모들이 어느 것이 좋을지 이야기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다. 이순자 씨는 가방 진열대 앞에 천천히 서서 제품들을 살펴보았다. 색깔도 크기도 무게도 제각각이었다. 이건 너무 화려하다. 이건 너무 무겁다 하며 자연스레 비교를 했다. 가격표를 보면 생각보다 비싸서 잠시 멈칫하기도 했다. 그래도 손주 첫 가방은 적당히 튼튼하고 괜찮은 걸 사고 싶었다. 그때 문구 코너 직원이 다가왔다.
이쪽 제품이 요즘 가장 많이 찾으세요.
말투는 친절했지만 직원의 눈빛이 자꾸만 이순자 씨의 에코백과 손동작을 따라가는 것이 느껴졌다. 설명을 하는 척하면서도 시선이 조금씩 위아래로 오르내렸다. 그는 그 느낌을 무시하려고 했지만 뭔가 마음에 작은 가시 하나가 박히는 듯했다. 이순자 씨는 감색 바탕에 노란 라인이 들어간 심플한 가방 하나를 들어보았다. 가볍고 튼튼해 보였고 손주 준호가 메고 다니기에도 부담 없어 보였다. 내부 포켓도 넉넉했고 지퍼도 부드럽게 잘 움직였다. 손주가 교문을 들어가는 모습이 자연스레 그려지자 마음이 조금 더 확고해졌다.
그래, 이걸로 하자.
가방을 들고 돌아서려는 순간 조금 전에 설명해주던 남자 직원이 멀찍이서 자신을 다시 바라보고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분명 설명은 끝났는데 왜 아직도 자신을 살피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 시선은 친절함보다는 확인에 가까웠다. 이순자 씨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걸음을 옮겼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아주 작게 들리지 않을 만큼 미세한 불편함이 일었다. 내가 뭐가 이상해서 저렇게 보는 걸까? 그 작은 불편함은 그때까지만 해도 별일 아닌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 불편함은 잠시 뒤 더 큰 사건의 전조처럼 스며들고 있었다. 3층에서 책가방을 고른 뒤 이순자 씨는 1층으로 내려와 장을 조금 더 보기로 했다. 과일 몇 개, 라면, 세제 등 평소 필요한 물건을 천천히 둘러보며 장바구니에 담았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마트 안에서 그는 잠시나마 손주 가방을 사러 왔다는 소소한 기쁨을 느꼈다. 계산대는 평일 오전치고는 줄이 길었다. 하지만 대부분의 손님들은 휴대폰을 들여다보거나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고 이순자 씨 역시 조용히 줄을 따라섰다. 자신의 차례가 되자 그는 계산대에 물건을 올려놓았다. 물건들은 하나씩 바코드를 통과하며 삑삑 소리를 냈고 계산대 직원은 영수증을 건네주었다. 이순자 씨는 영수증을 꼼꼼히 확인한 뒤 가방 안에 넣으며 작은 안도감을 느꼈다. 영수증이라는 작은 종이가 오늘 하루의 정직함을 증명해주는 것 같았다. 그는 천천히 출입문 쪽으로 걸어나갔다. 자동문이 열리려고 할 때 갑작스러운 알람음이 공기를 갈랐다. 삐! 순간적으로 여러 사람의 시선이 출입문으로 쏠렸다. 가까운 직원이 잠시만요라고 말하며 옆을 지나던 젊은 여성을 붙잡았다. 그 여성은 당황한 표정으로 다시 게이트를 지나갔고 직원은 별다른 문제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주위 사람들도 금세 관심을 돌렸다. 이순자 씨는 그 장면을 보고 아, 방금 지나간 사람이었던가 보다 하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순간 멀리서 누군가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을 느꼈다. 3층에서 자신을 오랫동안 살피던 문구 코너 남자 직원이 이번에도 이쪽을 향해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닐 만큼 오래 머무는 눈빛이었다. 그는 순간적으로 마음에 작은 찝찝함이 스쳤다.
내가 뭐 이상하게 보였나?
그렇지만 설마 하는 마음으로 발걸음을 지하 1층으로 향했다. 그 순간 뒤에서 아주 낮은 목소리가 날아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걸 그는 아직 알지 못했다. 지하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 앞 손잡이를 잡으려던 순간이었다. 뒤에서 단정하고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고객님, 잠시만요.
이순자 씨는 느리게 돌아섰다. 그곳에는 검은 조끼를 단정하게 입은 보안요원 한 명과 문구 코너에서 자신을 계속 지켜보던 직원이 함께 서 있었다. 두 사람의 얼굴은 단호함과 오해하지 않으려는 듯한 애매한 표정 사이에서 묘하게 경직되어 있었다. 보안요원이 말했다.
고객님, 조금 전에 3층에서 물건을 가방에 넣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확인차 가방 안을 잠깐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 말은 예상치 못한 벼락처럼 들렸다. 이순자 씨는 순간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제가요? 저는 물건 다 계산했는데요. 영수증도 있어요.
그는 황급히 가방에서 영수증을 꺼내 보였다. 종이가 손가락 사이에서 살짝 떨릴 만큼 긴장감이 느껴졌다. 하지만 직원의 시선은 영수증이 아니라 그의 가방과 손동작에 더 머물러 있었다. 주변을 둘러보니 몇몇 손님이 멈춰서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저분인가 봐. 이런 일도 있네.
그런 눈빛이 은근히 꽂혔다. 보안요원은 낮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덧붙였다.
이런 데서 이야기하시면 고객님께도 불편하실 겁니다. 상담실로 이동하셔서 확인만 하고 끝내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모여드는 느낌이 이순자 씨의 마음을 짓눌렀다.
여기서 버티면 더 시끄러워지겠지. 빨리 끝내고 집에 가야겠다.
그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작은 움직임 하나가 더 큰 모욕의 시작이 될지 모른다는 걸 아직 알지 못한 채 그들은 순자 씨를 앞장서 안내했고 이순자 씨는 그 뒤를 조용히 어쩔 수 없이 따라갔다. 상담실은 직원들 휴게실을 조금 꾸며놓은 듯한 분위기였다. 작은 원형 탁자 하나, 의자 3개, 벽에는 고객의 소리를 듣겠습니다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지만 그 문구가 공간에서는 전혀 따뜻하게 느껴지지 않았다. 보안 요원이 의자를 가리켰다.
여기 앉으세요.
이순자 씨는 천천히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렸다. 손끝은 침착했지만 가슴은 빠르게 뛰었다. 평생 살아오며 누구에게도 가방을 열어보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다.
보안요원은 에코백을 열어 물건을 하나씩 꺼냈다. 라면, 세제, 과일, 손주 책가방. 직원은 영수증을 들고 물건을 하나씩 대조하며 확인했다. 상담실 안은 숨막힐 만큼 조용했다. 잠시 후 직원이 말했다.
물건은 다 맞네요.
그 말은 안도감이 아니라 다음 말을 위한 준비처럼 들렸다. 직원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을 덧붙였다.
그런데요, 혹시 옷 안쪽에 넣으신 건 없는지 그 부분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말은 상담실 공기를 순간적으로 차갑게 얼렸다. 이순자 씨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제가 제 몸까지 뒤져 보여야 한다는 말이에요.
절차상 그렇다는 겁니다.
보안요원이 서둘러 말했다.
저희도 신고가 들어오면 확인을 해야 해서요.
그 말은 정중한 설명이 아니라 문처럼 닫힌 느낌이었다. 이순자 씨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자신을 붙들었다.
저는 물건 훔친 적 없습니다. 가방에 넣은 건 지갑뿐이에요.
말은 담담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무언가가 차오르고 있었다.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자신을 단숨에 의심받는 사람으로 만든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았다. 영수증과 물건 대조가 끝났음에도 직원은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다. 오히려 보안요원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더 잔인했다.
물건 없는 건 확인됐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오해받을 만한 행동은 삼가해 주세요.
그 말은 마치 잘못이 있는 사람에게 하는 조언처럼 들렸다. 상담실 문을 나서며 이순자 씨는 깨달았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는 걸 확인하고도 마음을 돌볼 생각은 단 1%도 하지 않는다는 걸. 그날 상담실에서 받은 모욕은 그의 오랜 삶을 단숨에 무너뜨리는 것처럼 깊게 박혀버렸다. 상담실 문이 닫히는 순간 복도의 공기가 갑자기 차가워진 것처럼 느껴졌다. 환한 마트 내부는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이순자 씨 눈에는 모든 소리가 멀리서 울리는 듯 흐릿하게 들렸다. 누군가와 부딪힐까 조심스레 걸어 내려가며 그는 자신이 이곳에 왜 왔는지조차 잠시 잊을 정도로 멍해졌다. 지하 출입문을 지나 밖으로 나오자 오후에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었지만 마음속 얼음은 녹지 않았다. 바람에 흔들리는 전단지, 길가를 지나가는 사람들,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학생들. 모든 풍경이 평소와 똑같은데 자신만 갑자기 세상에서 한 발짝 밀려난 느낌이었다. 버스가 도착했고 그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올라탔다. 창가에 앉자마자 가방을 안고 작은 한숨이 새어나왔다.
오늘 사려고 했던 예쁜 첫 가방은 자리만 차지한 채 존재감을 잃어버린 듯했다. 버스가 출발하자 차창 밖 건물들이 뒤로 미끄러지듯 지나갔다. 그 장면을 바라보며 이순자 씨는 천천히 그러나 깊게 자신에게 말을 걸었다.
나는 정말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그 사람들은 왜 나를 그렇게 봤을까? 내가 나이가 많아서? 옷차림이 그들 기준에 안 맞아서? 평생 깨끗하게 살았는데 누가 이 마음을 알아줄까?
그는 손등으로 조용히 눈가를 훔쳤다. 지금 이 슬픔이 서러움인지 분노인지 억울함인지 스스로도 구분할 수 없었다. 다만 그 감정이 몸속 어딘가에서 천천히 무너져 내리는 것만은 분명했다. 잠시 뒤 버스에서 내리며 동네 골목을 걸어가는 길은 항상 보던 풍경 그대로였다. 빨래를 털어내는 이웃, 고양이 밥을 챙기는 사람, 아이 손을 잡고 다니는 엄마. 하지만 오늘은 그 평범한 모습들조차 자신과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였다. 집 문을 열어 들어온 그는 신발을 벗고 가방을 내려놓는 순간 힘이 풀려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다. 마트 상담실의 밝은 형광등, 직원들의 냉담한 목소리, 사람들의 시선까지 모든 장면이 재생되듯 떠올랐다. 그는 입술을 깨물며 속삭였다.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대사는 한 줄뿐이었지만 그 짧은 문장 안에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 느끼는 모욕, 억울함, 무너짐이 모두 담겨 있었다. 이순자 씨는 한참 동안 소파에 몸을 맡긴 채 움직이지 못했다. 손주 가방은 여전히 쇼핑백에 담긴 상태로 방 한켠에 놓여 있었고 그 밝은 색감조차 그의 시야에 흐릿하게 번졌다. 그날 오후의 집은 평소보다 더 조용하고 더 차갑고 더 외로웠다. 해가 기울기 시작한 늦은 오후, 집안은 깊은 정적에 잠겨 있었다. 이순자 씨는 소파에 앉아 작은 쇼핑백을 내려다보았다. 손주에게 주려고 샀던 책가방이 고스란히 들어 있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밝은 색감조차 마음에 와닿지 않았다. 그는 천천히 에코백을 펼쳐 구겨진 영수증을 꺼냈다. 마트에서 결백을 증명하듯 들이밀었던 그 종이는 지금 그의 손가락 사이에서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영수증의 글자들을 하나씩 따라가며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이 계산한 모든 항목을 확인했다. 라면, 과일, 세제, 책가방. 어디에도 빠진 것도 이상한 것도 없었다. 당연했다. 평생 남의 물건에 손도 대본 적 없는 사람이었다. 영수증을 들여다보는 동안 상담실 안 형광등 아래에서 자신을 내려다보던 직원의 표정, 가방을 뒤지는 보안요원의 무심한 손길, 주변 사람들의 힐끔거리는 시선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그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오자 그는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고개를 숙였다. 억울하고 서럽고 무너지는 감정이 가슴 깊은 곳에서 천천히 차올랐다. 잠시 후 그는 영수증을 천천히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눈가가 조금 붉어졌지만 목소리는 오히려 단단했다.
이건 그냥 넘길 일이 아니야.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순간 그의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 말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라 자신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처럼 느껴졌다. 이순자 씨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작은 책상 서랍에서 흰 종이와 펜을 꺼냈다. 마음속에서 차오르던 분노가 조금씩 의지로 바뀌고 있었다. 그날 있었던 일을 그는 정확하게 빠짐없이 적기 시작했다. 오늘 자신이 받은 모욕을 다시는 누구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한 마음으로. 밤이 깊어갈 무렵 이순자 씨의 책상 위에는 하루 동안 자신이 겪었던 일들이 조목조목 적힌 종이가 한 장 놓여 있었다. 말투도 가라앉아 있었고 문장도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낮 동안 꾹꾹 눌러 담은 억울함이 분명하게 배어 있었다. 글을 다 적은 뒤에도 한동안 그는 펜을 내려놓지 못했다. 오늘 자신에게 벌어진 일이 과연 사과 한마디로 끝낼 수 있는 문제인지 천천히 되짚어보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늦은 밤 주방에서 따뜻한 물을 한 잔 따라 마시면서도 상담실의 차가운 공기와 보안 요원의 말투가 자꾸 귀에 맴돌았다. 다음 날 아침 그는 평소처럼 6시에 눈을 떴다. 몸은 여전히 무겁고 마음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생활은 멈춰있지 않았다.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을 바라보며 그는 다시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었다. 식탁 위에 놓인 책가방이 눈에 들어왔다. 어제는 그 가방만 봐도 마음이 무너졌지만 오늘은 조금 달랐다. 손주 준호가 가방을 메고 학교로 뛰어가는 모습을 떠올리자 가슴 한편에서 작게나마 힘이 생겼다.
그때 핸드폰이 진동했다. 오랜 친구 윤미 씨였다. 평소에는 안부만 묻는 사람인데 느낌이 이상할 만큼 타이밍이 절묘했다. 전화를 받자 윤미 씨는 말했다.
순자야, 왜 어제 얼굴이 안 좋았어? 동네에서 봤다는 사람이 있더라.
그 말에 이순자 씨는 잠시 말문이 막혔다. 그러다 아주 조용히 그러나 숨기지 않고 말했다.
어제 좀 모욕적인 일을 겪었어.
윤미 씨는 놀란 목소리로 물었다.
무슨 일이야? 말해봐.
이순자 씨는 어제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설명했다. 단어 하나 과장하지도 빼지도 않았다. 전화를 듣던 윤미 씨는 끝까지 침묵하다가 이렇게 말했다.
순자야, 이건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돼. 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잖아. 같이 도와줄게.
그 말은 이순자 씨에게 크나큰 위로가 되었다. 누군가 자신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주고 그 자리에서 내 잘못이 아니다라고 말해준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을 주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그는 어제 적어둔 종이를 다시 펼쳐보았다. 어제보다 손이 덜 떨렸다. 마음 한켠에 작은 용기가 자리 잡기 시작한 듯했다. 그는 조용히 종이를 접어 봉투에 넣으며 혼잣말을 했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해야지.
그 한마디는 다짐이었고 그 다짐은 그의 일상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힘이었다. 며칠 뒤 이순자 씨는 마트 본사 고객센터에 정확하게 정리한 내용과 함께 공식 항의를 넣었다. 전화 한 통을 걸 용기조차 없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지만 그는 오랜 시간 살아오며 배운 삶의 지혜로 자신에게 닥친 부당함은 스스로 바로잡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후 며칠 동안 우울한 마음은 여전히 완전히 가라앉지는 않았지만 카페 근처를 산책하며 사람들의 인사를 받는 순간들, 손주 준호가 전화로 할머니 고마워요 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조금씩 그를 다시 일상으로 이끌었다. 햇살 좋은 날 이순자 씨는 거실 창 앞에 서서 천천히 바깥을 바라보았다. 어제의 자신은 여전히 마음속 상처로 남아있지만 오늘의 자신은 어제보다 조금 더 당당했다. 그리고 그는 아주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래. 난 잘못한 게 없었으니까.
그 말은 누구에게 하는 말도 아니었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그 작은 문장이 자신의 마음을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이라는 걸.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에게 가장 큰 상처는 누군가의 단정과 오해가 남긴 흔적일 때가 있습니다. 이순자 씨는 억울했지만 그 억울함을 혼자 삼키지 않고 스스로의 목소리로 바로잡으려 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비슷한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오늘 이야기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